자, 삼십사 번 보겠습니다. 음, 뭐래요? limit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가 어, 알파래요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에프일은 얼마고? 맞죠? 에프일은 영이고 f prime 일이 알파라는 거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어, x제곱 fx y equal x제곱 곱하기 에프엑스의 일에서의 미분계수래요. 그럼 미분하면 곱의 미분법 쓰면 되죠. 그럼 이엑스 곱하기 fx 더하기 x제곱 곱하기 f prime x죠. 거기다가 일을 넣겠습니다. 그럼 일을 넣으면 이 곱하기 에프일 더하기 일 곱하기 f prime 일, 그게 얼마래요? 육이래요. 그때 알파를 구하래. 정말 쉽네요. 그럼 이거는 지금 영이니까 맞죠? 그럼 얘가 곧 알파잖아. 그럼 알파가 곧 육이네요. 맞죠? 알파는 육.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